매일 수십 가지 반찬을 파는 사장님이 절대 빼먹지 않고 챙기는 단 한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손님들은 모르는 사장님만의 비밀인데요. 당뇨로 고생하시는 남편이 이것 때문에 당뇨 개선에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뭐길래 매일 챙기는 걸까요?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것을 찾게 될 것입니다. 특히 혈당 관리로 고민이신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케이케이 건강입니다. 여러분, 삼십 년째 반찬 가게를 운영하시는 한 사장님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이 사장님은 매일 저녁 가게 문을 닫을 때면 특별한 일과가 있다고 합니다. 진열대에 놓인 수십 가지 반찬 중에서 유독 한 가지만은 꼭 따로 포장해서 집으로 가져가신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오 년 전 사장님의 남편분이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반찬 가게를 하면서도 정작 남편 건강은 못 챙겼다는 자책감에 빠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때 대학병원 영양사인 단골 손님이 당뇨에는 반찬 중에 이것이 좋다고 귀뜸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 반찬만은 꼭 챙기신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 정체는 바로 시금치 나물입니다. 이 시금치 나물을 추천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혈당 조절 능력입니다. 시금치는 혈당 지수가 십오로 매우 낮은 식품입니다. 이게 얼마나 낮은 건지 감이 안 오실 텐데요. 백미밥이 팔십오 정도, 식빵이 칠십이 정도이니 비교하면 거의 오분의 일이나 낮은 수준입니다. 굉장히 낮죠? 더 놀라운 건 시금치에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들입니다. 알파리포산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을 도와줍니다. 쉽게 말해 혈액 속 당분이 세포로 잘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시금치에 풍부한 마그네슘. 이 성분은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당뇨병 위험이 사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시금치의 진짜 비밀은 당뇨 합병증을 막아주는 능력에 있습니다. 당뇨병의 무서운 점은 합병증이잖아요. 그런데 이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들이 당뇨병성 망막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를 막아주는 겁니다.
또한 시금치의 칼륨은 혈압을 조절해서 당뇨병성 혈관 합병증을 예방합니다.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서 당뇨병성 신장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엽산도 풍부한데요. 당뇨약인 메트포르민을 섭취하게 되면 엽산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데 이 시금치가 보충해 줄 수 있어 좋습니다. 특별한 성분 한 가지를 더 알아보면요. 틸라코이드라는 성분입니다. 이는 시금치에 함유된 광합성 색소체인데요. 이 성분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는 효과가 있어 간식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제대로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잖아요. 가장 먼저 시금치를 데칠 때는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 넣고 정확히 삼십 초만 데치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찬물에 헹궈야 색깔도 예쁘고 영양도 지킬 수 있습니다. 양념은 어떻게 할까요? 당뇨 환자분들은 설탕을 쓸 수 없으니 맛내기가 힘드실 텐데요. 이때는 양파를 갈아서 넣으면 됩니다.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면서도 혈당에는 영향이 적습니다. 여기에 참기름, 들기름을 반반 섞었으면 고소하면서도 오메가쓰리 지방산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를 활용한 당뇨식 메뉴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시금치 달걀찜이면 최고입니다. 달걀의 단백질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점심엔 시금치 버섯 된장국이 좋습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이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저녁에는 시금치 견과류 무침을 추천합니다. 호두나 아몬드를 잘게 부숴 넣으면 건강한 지방이 시금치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높여줍니다. 간식이 먹고 싶을 땐 시금치 사과 주스를 만들어 보세요. 사과의 펙틴과 시금치의 섬유질이 만나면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다만 혈당이 높은 분이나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주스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됩니다. 식사 전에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고요. 저녁에 먹으면 밤사이 혈당이 떨어지는 걸 막아줍니다. 권장 섭취량도 중요한데요. 하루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영양소를 최대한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데친 물은 버리지 말고 국물 요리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데친 물에는 시금치의 수용성 영양소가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단, 이 데친 물에는 신장결석에 좋지 않은 옥살산이 일부 녹아있기 때문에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샐러드로 생시금치를 넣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생으로 먹으면 옥살산 때문에 안 좋다고 하죠. 하지만 문제가 생기려면 엄청난 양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반찬으로 또는 샐러드로 드시는 정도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의사항도 알아보면요. 먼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신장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이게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 응고제, 특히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금치의 비타민 K가 약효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일정한 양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많이 먹거나 아예 안 먹는 건 좋지 않습니다. 또 약물 상호작용도 생각해야 하는데요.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들은 시금치가 요오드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금치에 대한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반찬가게 사장님이 매일 시금치를 챙기는 이유, 이제 이해가 되시죠? 매일 한 접시의 시금치, 이 작은 습관이 만드는 기적은 생각보다 큽니다. 시금치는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좋은 반찬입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으니까요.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이지만 식단 관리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 같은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뇨 관리가 한결 쉬워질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